손흥민 EPL 도움왕 자리 다 왔다. 반더벤 손흥민 극찬한 진짜 이유. 손흥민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외신소식 인터뷰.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토트넘의 캡틴이자 해결사인 손흥민이 이번 시즌에만 네 번째로 구단 자체 선정 이달의 골 주인공이 됐다. 토트넘은 구일 현지 시간 홈페이지를 통해 이달의 골 삼월 수상자로 손흥민이 선정됐다고 발표했다. 토트넘이 사에서 영으로 완승한 지난달 십일 에스턴 빌라와의 이영 이삼 이영 이사 이피엘 이십팔 라운드 원정 때 손흥민이 후반 추가 시간 터뜨린 팀의 세 번째 골이 구단 공식 웹사이트와 애플리케이션으로 진행된 이달의 골 투표에서 육십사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일 위에 올랐다. 오른쪽 측면에서 데얀 쿨루세브스키가 보낸 낮은 크로스를 손흥민이 페널티 지역 중앙에서 바로 오른발로 때려 골 그물을 흔들었다. 당시 경기에서 손흥민은 득점포 외에 도움도 두 개를 작성, 팀이 대승을 거두는데 앞장선 바 있다. 같은 경기에서 제임스 메디슨이 넣은 선제 결승골이 삼월의 골투표 이 위에 올랐는데 득표율이 십팔 퍼센트로 손흥민의 골과 격차가 컸다. 이번 시즌 이피엘에서 열다섯 골을 넣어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 중인 손흥민은 지난해 구월과 시월, 십이월에 이어 올해 삼월까지 올 시즌에만 네 차례 이달의 골을 차지했다. 이. 손흥민 부족한 점 많다. 또 지적질. 그건 욕심이다. 득점왕 후보, 열다섯 골, 플러스 도움왕 후보, 구 도움. 뭐가 부족한가? 박스 안에서 약하잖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토트넘의 에이스이자 캡틴 손흥민 이야기다. 그는 올 시즌 제이 위 전성기라 불릴 만큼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다. 득점은 열다섯 골로 공동 육 위다. 일 위 맨체스터 시티의 엘링 홀란드, 열아홉 골, 와 네 골 차에 불과하다. 도움은 아홉 개로 공동 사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일 위 그룹 올리 와킨스, 아스톤 빌라, 키런 트리피어, 뉴캐슬, 파스칼 그로스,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위 열 개와 한 개 차이다. 십에서 십 클럽 가입을 앞둔 손흥민은 득점왕과 도움왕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자리에 서 있다. 그리고 토트넘은 리그 사 위다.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진출이 유력한 상황이다.
그런데 이런 손흥민을 놓고 부족하다고 지적한다. 부족한 점이 많다고 강조한다. 도대체 무엇이 부족하다는 것인가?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선수를 원하는 것인가? 토트넘의 소식을 전하는 더 보이 핫스퍼는 해리 케인이 떠나고 엔제 포스테코글루는 손흥민을 최전방에 배치했다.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다. 손흥민은 열다섯 골을 넣었다. 하지만 아쉬움이 남는다. 케인으로 제대로 공격수로 교체하지 않았다는 아쉬움이다. 토트넘에는 케인의 대체자가 필요하다. 고 보도했다. 이어 손흥민은 토트넘의 상징으로 활약하며 포스테코글루 체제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만 부족한 면이 있다. 구 번이 존재감이다. 손흥민의 비행 능력은 부족한 점이 많다. 더 크고 강한 상대를 처리하기 위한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존재감이 부족하다. 토트넘에는 더욱 강한 화력이 필요하다. 수비수들을 신체적으로 위협할 수 있고 상대 진영 심장부에 두려움을 줄 수 있는 공격수가 필요하다. 고 주장했다. 즉 손흥민이 타깃형 스트라이커의 능력이 없다고 지적한 것이다. 손흥민에게 그런 능력까지 바라는 건 욕심이다. 공격수들마다 각자 장단점이 있다. 손흥민은 자신만의 강점을 최대한 살려 폭발력을 보이고 있다. 케인 역시 그만의 강점이 있고 약점도 있다. 세상에 완벽한 공격수는 없다. 그런데 손흥민에게 완벽한 공격수의 모습을 바라고 있는 것이다. 이 매체는 그러면서 케인의 대체자 삼 인을 추천하기도 했다. 에반 퍼거슨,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로이스 오펜다, 라이프치히, 이반 토니 브렌트포드 등 삼 인이다. 그런데 케인의 대체자를 구하지 않은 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의지였다. 그는 노팅엄 포레스트와 이피엘 삼십이 라운드를 마친 후 케인 대체자를 영입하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 이 매체의 주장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철학과 방향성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다. 손흥민이 공격 라인을 잘 이끌어줬다. 노팅엄 포레스트전에서 골을 넣지 못했고 운이 좋지 않았지만 손흥민은 팀을 위해 정말 열심히 뛰었다. 내가 생각했던 것을 손흥민이 해주고 있다. 나는 이 선에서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케인과 같은 그런 많은 골을 넣을 새로운 선수로 대체할 수는 없다. 그런 종류의 선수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케인의 대체자 한 명이 아니라 집단적이고 모든 선수들이 함께 힘을 합쳐 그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지에 집중했다.
삼. 포스테코글루 빽가려고 하더니 리버풀 삼십구 세 명장으로 돌아섰다. 오른쪽 화살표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약. 스카이 스포츠 독일 소속 기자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는 구일 한국 시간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스포르팅 리스본을 이끌고 있는 아모림이 리버풀과 원칙적 합의에 도달했다. 라며 리버풀은 지난 몇 주간 아모림과의 계약을 밀어붙였고 아모림 또한 다음 시즌 리버풀을 지도하길 원한다. 라고 보도했다. 이어 아모림과의 계약은 이천이십칠 년까지가 될 수 있다. 리버풀과 스포르팅의 최종 협상은 아직 보류 중이다. 아직 거래가 완료되지 않았다. 라며 지금 시점에선 더 많은 단계가 필요하다. 이번 협상은 여전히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 바이에른 뮌헨도 아모림을 후보 명단에 올렸지만 한 번도 접근하지 않았다. 라고 덧붙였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포르투갈 출신 젊은 지도자 아모림은 리버풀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부터 주목받고 있는 사령탑 중 한 명이다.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시즌 스포르팅을 리그 정상에 올려놓으며 십구 년 만에 프리메이라 리가 트로피를 구단한테 선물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엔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십삼 년 만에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하는 기염을 토해냈다. 이번 시즌에도 스포르팅은 리그 우승에 도전하고 있다. 시즌 종료까지 칠 경기를 남겨둔 상황에서 이 위 벤피카보다 승점 사 점 앞선 단독 선두를 질주 중이다. 아직 벤피카보다 한 경기 덜 치렀기에 격차는 더 벌어질 수 있다. 스포르팅은 동행을 더 이어가기를 원하고 있지만 아모림은 잔류를 약속하지 않았다. 이런 가운데 리버풀을 구 년간 이끌었던 위르겐 클롭 감독이 이번 시즌을 끝으로 지휘봉을 내려놓겠다고 선언하면서 클롭 후임으로 떠올랐다. 당초 리버풀의 일 순위는 구단 출신 사비 알론소였다. 알론소도 감독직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올 시즌 바이엘 레버쿠젠의 무패 돌풍을 일으키며 구단 첫 분데스리가 우승을 목전에 두며 지도력을 입증했다. 리버풀과 뮌헨 등 다음 시즌 새로운 감독을 구하는 팀들이 알론소를 노렸으나 최근 알론소가 레버쿠젠 잔류를 선언하면서 후보에서 제외됐다. 리버풀 차기 감독 후보에는 포스테코글루 현 토트넘 감독도 있었다. 클롭 감독과 함께 공격적인 축구를 선보인 리버풀은 토트넘에서 공격 축구를 구사하고 있는 포스테코글루를 클롭 후임으로 원했다. 영국 더 타임즈는 유럽 최고의 클럽 중 하나인 리버풀을 지도한다는 것 자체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으며 부상자가 속출하는 와중에도 토트넘을 이끌고 사 위 경쟁을 펼치고 있다는 점이 높게 평가되고 있다고 설명했다.
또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린 시절 리버풀의 팬이었기 때문에 리버풀의 제안을 거절하기 힘들 것이라고도 했다. 포스테코글루는 리버풀행 루머에 대해 내가 여기에 온 지 칠 개월밖에 되지 않았다는 점 그 자체로 설명이 된다고 생각한다. 며 우리가 하고 싶은 축구, 우리가 만들고 싶은 팀, 우리가 갖고 싶은 선수단 측면을 고려하면 아직 갈 길이 멀다 라는 말로 토트넘에서 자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팀을 꾸려가고 싶다고 말했다. 이어 물론 내가 예비 명단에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시점에서 난 그런 생각을 내 삶의 우선순위에 둘 생각도 없고 머릿속에 넣을 공간도 없다. 상황에 따라 칭찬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건 단지 사람들이 내 이름을 거론하는 것에 불과하다 라며 토트넘을 떠나는 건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난 이십육 년이라는 경력을 토대로 내가 하는 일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 지금은 토트넘과 함께 시즌을 좋게 마무리하고 앞으로 우리 팀에 필요한 강력한 기반을 구축하는 게 중요하다. 이는 우리가 치러야 할 십사 경기에 전적으로 집중해야 가져올 수 있는 결과다. 라며 토트넘에 집중하겠다고 했다. 하지만 리버풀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보도들은 토트넘 팬들을 불안에 떨게 하기에 충분했다. 이런 와중에 리버풀이 아모림과 원칙적 합의에 도달하면서 포스테코글루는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을 이끌 가능성이 높아졌다. 아직 협상 완료된 거래는 아니지만 리버풀도 아모림에게 모든 걸 쏟아붓고 있다. 사. 바이에른 차기 감독으로 추천된 손흥민 김민재 전 스승, 대단한 선수들 다뤄봤고 경험도 많아. 독일 매체 스포르트빌트 보도에 따르면 선수 시절 바이에른에 몸담았고 독일 국가대표로도 활약했던 토마스 슈트룬츠는 친정팀의 올여름 슈미트 감독 선임을 제안했다. 손흥민, 왼쪽, 로거 슈미트 감독, 이상 당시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 게티이미지 코리아. 슈트룬츠는 대단한 선수들과 함께 일한 경험이 있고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는 감독이 필요하다. 여러 언어를 구사할 줄도 알아야 한다. 지금 시대에는 언어도 중요한 요소다. 라고 자신이 생각하는 차기 감독의 요건을 나열한 뒤 모든 면을 고려하면 슈미트 감독이 남는다. 슈미트 감독은 여러 국가에서 성공을 거뒀고 포르투갈에선 포르투의 독주를 저지했다. 경험이 많은 감독이라 평정심을 갖고 감독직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슈미트 감독은 슈트룬츠의 말대로 다양한 국가에서 경력을 쌓았다. 독일 하부리그에서 감독 생활을 시작해 이천십이 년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레드불 잘츠부르크에 부임했다. 이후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의 제안을 받고 독일 분데스리가에 입성했고 베이징 궈안, 중국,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네덜란드를 거쳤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포르투갈 프리메이라리가의 벤피카를 이끌고 있다. 여러 차례 우승 트로피도 들어올렸다. 지난 시즌엔 포르투를 승점 이 점 차로 제치고 프리메이라리가 정상에도 올랐다. 공로를 인정받아 프리메이라리가 올해의 감독상도 수상했다. 한국 선수들과도 인연이 있는 지도자다. 레버쿠젠 시절 손흥민을 지도했고 베이징에선 김민재와 함께했다. 최근 바이에른 주전 경쟁에서 밀린 김민재를 높이 평가하는 감독이기도 하다. 베이징을 떠나 유럽 무대에 복귀한 이후 김민재 영입을 추진한 바 있다. 바이에른은 새 감독을 물색하고 있다. 십이 년 만에 독일 분데스리가 우승 실패가 가시화되면서 토마스 투헬 감독이 사임 의사를 밝혔다. 투헬 감독은 올 시즌 종료 후 바이에른을 떠나기로 했는데 최근 성적 부진이 이어지면서 조기 경질설도 제기된다. 오. 단독, 군대 간다고 벌금에 폭언 의혹까지, 선수, 국방의 의무, 브이에스 구단, 지시불이행. 지난 연말, 이천이십삼 시즌이 끝나고 에프에이로 풀린 선수 B는 거취를 고민했다. 선택지는 잔류, 이적, 입대, 세 가지였다. 천구백구십팔 년생인 그의 나이 이십육 세. 상무 지원 자격은 만 이십칠 세까지다. B 입장에선 때마침 연말에 이천이십사 년 이 차 국군체육부대 체육특기생 모집 공고가 떴다. 또래 선수들처럼 입대 신청서를 제출했다. 거취를 고민하고 있을 때 A구단이 연봉이 인상된 조건으로 재계약을 제안했다. 백업 골키퍼를 찾기 어렵다는 내부 판단에 따른 결정이었다. 일월 초 A구단은 B의 재계약을 발표했다. 그렇게 동계훈련에 임하던 B는 이월 중순 전형평가, 실기를 앞두고 마음의 변화가 생겼다. 상무 합격 가능성이 높다는 걸 확인한 것이다. 국군체육부대는 두 명이 골키퍼를 모집했고 총 네 명이 신청했다. 그런데 네 명 중 두 명이 실기시험을 보지 않았다. 즉, 입대를 포기했다. 이대로면 합격률 백 퍼센트. K리그 출전 기록이 많지 않은 B는 천재일우의 기회로 여겼다. 국군체육부대가 있는 문경으로 실기시험을 보러 갔다.